먼슬리싱은 여성분들의 생체 라이프스타일 주기에 맞춰서 여성용품들을 정기 배송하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타사 다이어리에 비해서 더 정확한 예정일을 예측해드리고 개인의 주기에 맞춰서 제품과 서비스, 컨텐츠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차별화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회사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은 팀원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자율성을 항상 존중을 해줘서 상호 존중이 바탕이 돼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여성을 가장 잘 이해하는 헬스케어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